여하튼 저희가 이렇게 예, 방, 이렇게 유튜브 채널까지 나와서 예, 나오 얘기하는 이유는 음, 우상호는 괜찮은 인간이기 때문에
음.
음.
내 마음속에 다른 사람들한테는 어떨지 몰라요.
음.
네.
근데 최대한 전, 아니, 최소한 알아는 줬으면 좋겠다.
음.
우상호가 잡놈은 아니다.
음.
어.
예, 그 우상호는 신실하고
놈자 붙이지 말라며. 왜, 왜, 어?
그
촌놈보다 잡놈이 더 심한 말 아니야 이거?
잡놈은
아니 잡놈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나쁜 거잖아. 그러니까
아니라 그랬으니까.
음.
나쁜 거의 총칭이잖아.
그건 나쁜 게
어.
아, 아닌가.
아니라고 얘기했으니까.
잡놈이
어.
좀 틀려.
아니다.
어떤
예.
잡놈의 여집합.
잡놈은 어떤 계층을 욕하는 게 아니야.
그래도 잡놈이 아니다. 이거는 좀
<laughs>
너, 너는 야 너는 얘한테 안 돼.
뉘앙스가.
안 되죠?
내가 삼십 년을 봤지만 늘 네가 얘한테 당해.
예? 나 방송에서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뭐
얘를 말로써 이길 사람 우리나라에 거의 없다고 나는.
음.
인물로는 이기고
김석윤 김석윤 피디는 이길 거야.
김성윤 피디.
피디가 뭐라고 꼼짝 못했어요. 감독이 뭐라고.
무조 얘는 저주지.
저
아, 이길 수 있는데 어.
무조건 저주지. 우선은 쫙 그렇습니다.
뭘 져줘 져주기는 지는 거지 그냥.
어? 에, 그러니까 어, 무조건 져야지.
아, 아 진짜 진다.
어떻게 이겨 그분을.
어, 이길 수가 없지.
God,
응.
그래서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삼 년, 삼십 년 전에 이제 광장에 섰던 우상호가 이제 머릿속에 있을 것이고, 이제 원내대표로서 뭔가 탄핵을 이끌기 위해 다시 한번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섰던 우상호.
Jesus. 음. 아, 저는 그때 우상호를 봤어요. 이번에 원내대표 하시면서 그 모습, 옛날에 그 총학생회장 했던 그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뭔가, 예, 겹쳤을 것
어.
와, 그러니까 너무 멋있었어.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
처음으로 우상호가 멋있었던 순간이 딱 두 번 있었는데 그때 총학생회 할 때와 이번에 원내대표 하시면서 그
네. 네. 어,
음.
나타나는
탄핵을 이끌기 위해서.
그걸 주도하면서
어.
어.
굉장히 이게 뭔가 감회가 막
정말
어, 진실되게 다가가는 어떤 모습이 있더라고요.
남달랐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떤 말을 하더라도 고민이 많이 있었고 준비된 어떤 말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슴에 있는 말을 하니까 당연히 재간이 없는 거죠, 사람들이.
음. 음.
괜찮았던 것 같아.
오.
음.
딱 두 번?
그거 한 칭,
음.
아, 그거 빼고는 없나요?
칭찬 겨우 들어서 칭찬을.
<laughs>
인생에 한 두 번 정도 인정받는 것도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야.
그 외에는 뭐 제가 잘 모르니까.
음.
아, 관심이 없으시고.
사생활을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예.
<laughs> 어떠셨어요?
네?
<laughs> 안 보신 건 아니죠? 예.
이게 억지로 쥐어, 억지로 쥐어짜면 안 나와요.
그때 이제 같이 서셨으니까. <laughs>
<laughs>
고민을.
삼십 년 전에는 광장에 이제 같이 서셨고, 이제, 예, 그리고 원내대표로 이제 탄핵을 이끄실 때, 그때 이제
현이는 너무 잘 알죠.
아, 그때 제일 중요했던 게 되게 과격해지기 쉬운데 되게 그때는 이제 주도권을 잡았고 뭐 상대 근데 그때 내가 볼 때는 거의 많은 적을 만들지 않고 어?
앞장, 예. 음. 네. 음.
음.
슬기롭게 그걸 감싸 안으면서 승리를 이끌어내는 그 모습이 웬만해서 나오는 웬만한 사람들이 나오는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오히려 과격해지기가 훨씬 쉬워요.
음.
음.
그다음에 과격한 말 내뱉기가 훨씬 쉽고 더 막 직설적으로 찌르기가 쉬운데 찌르긴 찌르되 예?
네. 음.
아, 그 적을 만들지 않고 그 찔러내는 그, 그 모습은 정말 같은 우씨 집안으로서 예, 우리 우씨 집안에도 이런 인재가 있다라는 그 뿌듯함을 느낀 적이 있었죠.
여기, 여기 참, 여기서 참고로 말씀,
예. 내가 참
네.
어.
과, 과거에 잘 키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현이라는 배우가 그렇게 유명해지지 않을 때부터 내가 후원회장을 우현을 썼어.
그랬다, 그랬다.
어.
어.
그 서면 우현이 누구냐는, 누구냐는 거야.
아, 맞아.
처음에 후원회장 우현 이름으로 후원금 좀 부탁합니다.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내면 우현이 누구냐는 거야.
음.
음.
그다음 요즘은 이제 유명해졌잖아.
네.
예.
아, 이분이 그분이세요? 어, 예.
어.
아, 이런 분을 후원회장으로 주셔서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걔는 나한테 이런 한 분 후원한 적이 없어요. <laughs>
<laughs> 지금도 기억나는 그 일화 중에 하나가 맨 처음에 되게 이제 가난했고 좀 그때 후원 회장을 뭐 하라 하길래 무슨 뭐 이렇게 마티즈 몰고 어, 참 뭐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국회 딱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딱 막는 거예요.
어.
딱 막고 행색을 딱 보더니 어? 아, 왜 들어가려고 그러냐고. 어?
테러리스트로 착각을.
어?
<laughs>
진짜 국회 그, 그, 뭐, 경비가 어머 막, 딱 막아요.
경위들이 예, 예.
그래서 아, 나 우상호 후원 회장이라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면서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행색은
어.
달라지는데 믿을 수가 없지.
예, 예, 행색은 어떻게 뭐 다 찌그러진 뭐 응?
마티즈 몰고 온 사람이 우상호를 후원한다는 게.
마티즈 몰고 가가지고 뭐, 뭐 서류 들어가는데
아니 지금도 마티즈 모시는 분들이 있는데 마티즈를 비하하시면 안 돼요. 지금 마티즈 모시는 분들을 비하하시는 겁니까?
근데 내가 보니까 진짜 남자 박쥐야.
어.
아, 박쥐가 이런 식으로 하거든.
아니 그러니까 말씀을 잘 하셔야 돼요.
어.
내가 마티즈를 몰아서 되게 초라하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 조심해야지.
네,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마티즈는 조-, 정상인데 내가 타서 마티즈까지 초라하다 이런 뜻이신 거죠?
그럼요.
아.
그러니까 아니 뭐
아닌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 그런 거는 그냥 제가 그때 마티즈라는 차를 몰고 갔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셔야죠.
근데 그런, 이 친구는 그런 일화가 많아요.
마티즈를 비하하는
어.
이십 대 중후반에 비디오 가게 가서 비디오를 빌리는데 거기에 이렇게 적는 난이 있대.
예.
인적사항을 그 비디오 가게 주인이
예.
네.
그때 오십 대로 적었다 그랬나 사십 대로 적었다 그랬나.
그때가 이십 대 후반이었죠.
이십 대 중후반이었지. 근데 중...
아, 아 처음에는 그 오십 대로 딱 체크를
예.
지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하더라고. 어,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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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 사장님이요?
아, 아.
사람 왜냐면 어느 나이대가 이 비디오를 많이 빌려가는 그 그걸 이제
어.
음.
조사를 하기 위해서 딱 보도 오십 대 그러더니 아저씨 오십 대 아닌데요.
조사를 하기 위해서. 오.
어머 어머 죄송해요. 사십 대. 근데 이십 대로 그럴 수도 없고.
아.
응? 이제 그런 일화들이 야, 나 너무 많으니까. 응?
이십 대 때 오십 대로 오해받는 거는 이게.
너무 자 너무 죄송해하면서 사십 대로 딱 하더라고.
<laughs>
예.
아, 미치겠다. 어쨌든 뭐 마티즈를 비하하신 건 아니고. 그렇죠. <laughs>
끝났잖아요 그 이야기.
내가 살짝 돌렸더니 또 결국 이렇다니까 안내상하고 똑같아.
예?
응.
아니 양쪽에 안내상에 앉아있네.
아니, 아니 저는 진실만을 말씀드려요.
네, 시청자분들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런 의도는 없었고 저희가
예. 그 마티즈 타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예.
네.
예, 예.
옛날부터 습관이 돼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본인들 얘기를 좀 마지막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힘들게 또 나오셨으니까.
마지막이요? 아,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예.
아, 아 벌써
마지막으로.
아니,
더 이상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입니다.
시간을 끌 수는 없는 거죠.
네.
예, 예, 아유, 그렇습니다.
아니 더 끌어도 돼.
<laughs> 그래서 이제 이십 년 후에 내가 과연 이십 년 전에, 뭐 삼십 년 전에 그렇게 또 살고 있었던 것처럼 삼십 년 전이죠. 또 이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은 어떻게 될지. 네.
그때까지 살아 계실까요?
<laughs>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응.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
아니, 무슨 오십 년도
예?
아, 죄송합니다.
아니고. <laughs>
아, 제가 이 또
어, 어떻게든 내가
이십 년? 이십 년은, 이십 년은 살지.
어. 어, 이십 년 살죠.
내가 바득바득 살아볼게요, 근데.
아유,
<laughs>
<laughs>
장수하시길 제가 예, 지,
이십 년 후면
아니, 근데 이런 분들이 이십 년 후에도 얼굴 똑같아요.
아, 예.
어.
현이는 이십 년 후면 되게 동안이 됐을 거예요.
어, 오히려, 예, 오히려 그러실 것
어, 맞아, 맞아. 어.
아이, 왜 그래. 내가 지금 집사람한테 간병인 자격증 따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같아요.
어, 그 다음에 팔림을 기르라고 휠체어 밀려면. 어?
네, 어.
요즘 아니야, 오히려 이런 사람이 오래 살아.
아, 이런 사람이.
오래 살아.
<laughs> 어떤 사람입니까, 이런 사람?
이 친구는 되게 무덤덤하게 막 사는 것 같은데 자기 몸에 이상이 오면 딱 자기 관리 들어가.
음.
어.
그거는 또 철저해.
어, 아,
그럼 요즘
예.
정말요?
아, 아, 한약 먹어야 돼.
한약도 열심히 먹고 있고. 예, 예.
아, <laughs> 진짜.
오, 우와.
어, 가지고 오셨네요. 아.
아, 한약 먹을 시간이야.
야, 씨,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는 거 이거 꺼내면.
아, 아, 한약 먹어야 돼.
아이고, 어, 진짜
어, 진짜 드시네요. 이 방송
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요.
중에.
한약
어,
방송 중에 한약 먹는 초유의
먹방. 한약 먹방.
예, 예.
사태가 발, 발, 발생했습니다.
아, 아, 이십 년 후에, 아이씨.
괜찮아, 뭐 이거 유튜브인데 뭐.
야,
이거, 이거 한의원 협찬 아니죠?
하려면.
야,
어, 이게.
<laughs>
이거 유튜버들이 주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너 이거, 야, 한, 한약도 못 먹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또 거기도 걸리는데 그런 얘기를 해.
아, 진짜. 이 한약바 얘가 소개해주신대요.
야, 얼마나 이,
아, 그래?
예.
너도 먹는구나.
얘도,
아니요, 저는 끊었어요.
어.
위화감 조성할까봐.
아.
몸이 아픈데 한약을 먹고 싶은데 돈이
아, 나 한약 먹는 남자야. 막 이러고.
어.
없어서 못 먹는 수많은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 그래도 꿋꿋이 잘 드시네요.
아,
<laughs>
외상이야, 외상. 음.
와, 근데 이거 왜 드시는 거예요?
이십 년 후 이야기 시작하려고요. 예.
아, 이십 년 후에 일단 살아있기
살아 계셔야 되니까.
아니, 어.
위해서.
장수하셔야죠, 세 분 다. 예.
형보다는 오래 살아야지. 근데 그 내 무덤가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또 한마디 해야지.
이십 년 후에는 뭐 이게 형이 그 정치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고,
아.
음.
이제는 이십 년 후에는 형도 이제 은퇴를 해서 우리랑 그 여행도 다니고,
네.
이십 년 후에 은퇴해야 돼?
응?
아니요, 은퇴는 그 전에 훨씬 전에 하지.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어.
이미 했고?
음.
응.
어.
어, 그 전에 해서, 그러니까 그 형이 굳이 국회 가서 핏발 두고 싸우고 고민하지 않는 시대가 됐으면 좋겠고,
아니, 국회의장. <laughs> 음.
어.
그때는 허심탄회하게 술 한잔 하면서 야, 너 옛날 이야기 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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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십 년 후에 상호 형의 대선 운동을 한번 시작해볼까?
어?
오.
야.
그
오.
그 전에 해야지.
정도면 가능하지?
한 십 년. 나는 한 십 년 후에 이미 시작해야 된다는데.
그전에는 불가능하고 말도 안 돼.
응?
이십 년 후쯤 되면 사람들이, 예?
이십 년 후면 내가 몇 살인지 알아? 칠십구 세야.
지금 샌더스가 그 정도 되지 않습니까?
야, 그러니까 늙어 보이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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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민주당이 약해 보이잖아.
<laughs>
아, 그건 십 년 후에 하자고.
질문을 십오 년 뒤로 드릴 걸 그래. 십 년 뒤.
아, 왜 그러세요?
아이, 그거는 노, 노역이야, 노역.
아유,
그거는.
대선, 대선 운동은 십 년 후에 하고.
노역이 아니라요.
어.
이 모든 세상의 모든 거를 깨닫고 나서, 아, 진리를 깨달았을 때 누군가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 나는.
응?
음.
어.
그게 상호 형이 아닐까? 최초의 인물이 되지 않을까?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저 염장 지르는 거고.
어.
그저 하, 마지막까지 지르고 가네.
<laughs>
정말 대단해, 대단해.
형의 계획은 뭡니까? 이십 년 후에.
대통령이.
이십 년 후에 내가 <laughs> 살아 살아 있을까 싶긴 한데 나는 사실은 이제 이십 년 후 굳이 얘기하면 얘 두 후배랑 딱 그 차 내가 몰고 얘네 둘은 사고를 여러 번 낸 애들이니까 <laughs> 내가 차를 몰고 그 묘향산 갔다 백두산 갔다가
대통령. 어.
아, 좋다.
옥류관 냉면집에서
아, 좋다. 어.
어.
아.
한잔 하면서 에?
아,
딱
옥류관.
차원이 틀리다.
옥류관 와.
아.
진짜 맛있어.
야, 이거는 내가
예.
어. 내가 몰고 갈게.
오, 이런 생각을 못 했는데.
네 길 모르니까 내 길 알아.
예.
<laughs> 내가 길
<laughs>
<laughs> 여러 번
알아. 어, 그래.
아, 진짜 기대된다, 그거는.
다녀오셔가지고.
어.
네.
정말로 기대됩니다.
내가 평양 안내 내가 하면서 촥.
예.
어.
음.
어, 그거는 그러니까 가보고는 싶다.
맞습니다.
죽기 전에.
와, 진짜 멋있다.
그럼 아니 당연히 가지.
그러니까 죽기
음.
나 이번에 사선 되면 하고 싶은 일은 무조건 남북관계 통일에 집중할 거야.
전에. 아,
해야 돼, 해야 돼요.
어.
임종석하고 같이. 내가 임종석하고 약속을 했어.
아, 아,
음.
너는 국회의원 안 되고 밖에서 하겠다고 하니 내가 국회의원 되면 안, 안 하기로 했잖아.
아, 그래요? 아, 이번에 출마 안 한대요? 아, 약속 지킨대요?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아유.
어이, 컵을 던지시려고 하다.
아니, 정치인들이 약속을 하면 지키질 않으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먹으려고 그랬지. 얘가 그
아,
어.
진정성이 있어. 자기가 국회의원 되나 밖에 있으나 하고 싶은 일은 남북관계 푸는 게 자기 필생의
아, 그래요? 어.
음.
아, 그래.
과제인데 밖에서 하겠습니다.
사실 안으로 들어오시는 게 하시기엔 더 편할 텐데.
음,
그렇긴 한데 뭐 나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거는 그 일은 꼭 어떤 직책이 필요한 일은 아니고 그래서 나는 그럼 안에서 할 테니까 너는 그럼 밖에서 손잡고 하자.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내 남은 이번에 되면 하고 싶은 일은 꼭 남북관계에 기여하는 일.
아, 정말 좋다.
그래서
음.
예.
이 둘 동생을 데리고 이제는
예.
정말.
북한에서 영화 찍는 날이다.
아.
눈
이 두 사람이.
어.
감기 전에 진짜 하, 통일된
그럼 이십 년 후가 아니라
어.
정말
되고 몇 년 내로 그런 일이 먼저 일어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남북관계가 풀릴 때의 안내상의 역할은 북한에서 사기치는 역할.
음.
딱이죠.
딱이잖아. 기가 막히잖아.
그러면 얘 캐릭터 고민도 안 해.
어.
이미, 이미 그게 돼
<laughs>
원래
있으니까.
어.
예,
본성대로 하면 되니까.
어.
예, 예.
너는 그 옆에서 같이 거들어주는 역할.
왜요?
너 그런 거 딱이잖아.
<laughs> 어떤 역할 하고 싶으세요?
너는 뭐 할래? 너는 북한의
한, 그런 영화를 만든다면.
아니까 내가 보니까 그, 그 북한 쪽의 외모가 좀 비슷해요.
고위공직자로서 얘, 얘를 징벌하는?
그 북한 쪽에 지금 이제 고위층들 보면 이런 얼굴 되게 많아요.
아니야, 별로 없어.
많아요, 꽤 많아요.
많이 바뀌었어. 김정은 시대 오면서 많이 바뀌었어.
이건 뭐 비하인가요?
너 그쪽
뭐, 뭔가.
아니,
고위층 되려면 입당해야 돼.
<laughs>
공산당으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영화 배역, 영화
노동당으로.
그래서 내가 그,
배역인데.
영화 배역이에요?
노동당원?
영화 배역 얘기한 거잖아.
그 나는 간부 역할 정도는 하지 않을까.
아, 그래요?
아, 북한의 간부 역할.
어.
예.
어.
그 얘를 응징하는 역할.
아, 죽여버려야죠.
근데
<laughs> 그런 거,
예. 그걸 그,
아, 진짜
그런 거는 없지, 없지, 그런 건 없지.
그걸 해야죠.
무서운.
아, 근데 어, 상호 형님의 저기, 저기 그 제안은 너무 훌륭해서
북한은 무조건 총살 아닌가요? <laughs>
음.
제가 감히 거들 수가 없어요.
음. 와.
어.
멋있어.
그 정도로 이제 소중한 동생들이다라는 것 같아요. 우상호에게 안내상은 무엇인가?
크, 듣고 싶다.
네.
도저히 말로 이길 수 없는.
맞아요.
삼십 년째 매번 지고 돌아가는.
예.
아,
네.
내가 뭐
저도
아, 진,
별거
놀랬습니다, 제가.
아 진짜 어떤 식이냐면 분명 객관적으로 내가 옳아.
예. 응.
음.
애는 틀려.
응.
음.
근데 말을 막 나 무조건 옳아. 이거는 나와 있어 인터넷에.
음.
무조건 내가 옳아. 어?
<laughs> 인터넷에 나와.
완전히 그 사전으로 다 나와 있어. 오 분 동안 대화를 하면은 내가 헷갈리기 시작해.
어.
진짜 맞나?
<laughs>
십 분 지나면 아, 나 틀렸네. 이게 얘랑
어.
어.
그 정도야 얘는. 그러니까 아예 나는 그러니까 딱 어느 순간에 나는 뭐 이렇게 얘가 뭐 말을 하면은 말 그 자체를 이제 뭐 더 안 나가지.
어. 어.
음. 그럼 약간 백분 토론 이런 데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유, 아유, 아유.
아이, 아, 뭐 그런 거보다는 그냥 계속 저런 배역을 맡는 게 <laughs> 훨씬.
어.
네.
저는 저기 배우의 길 이외에는 걸어갈 생각이 없고요.
어.
아.
근데 그 배, 배, 야, 야, 사, 사 년 후에 또 나와야지.
사실 이런 데 나올 생각도 없고요. 안 불러주시면 좋겠고요. 예?
사 년 후에.
예, 그만하세요.
어.
사 년 후에.
아, 이 년 후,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예, 예.
아, 이 년 후에
의, 의리도 좀.
이 년 후에도 나와야지.
나오셔야죠.
이년을 왜?
서울시장.
아, 서울시장.
서울시장.
또 나가시게요?
<laughs>
야, 한 번 지면 그 다음엔 좀 뭐 해봐야지.
Oh my God!
또 먼저 해보셨으니까 이 역할에서 서울시장을.
아, 아, 그때는 악역 맡지 마시고요.
물어봐야지 내가. 야.
네.
음.
그때 좀 좋은 역할을 하셔가지고.
근데 이제 배우로서는 실제로 이, 이 친구처럼 이 극과 극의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많지 않아. 근데 보면서 완전 사기꾼의 헐랭이에서 아주 진지한, 예를 들면 정조 역할이나 송곳에서의 그런 역할은 이렇게 보면 그 이렇게 보면서 이제 야, 굉장히 변신이 가능하구나.
음. 네.
그래서 나는 대단하다.
음.
근데 나는 본질을 아니까 진지한 역할을 나오면 사기치네, 사기쳐. <laughs> 그, 어, 근데 근데 몇 번 보다 보면 빠져들게 만들어.
아, 뭔가 가증스러운. <laughs>
그 배역을 완전히 자기 걸 소화하는 대단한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사기꾼이죠.
어.
네.
그러면은 우상호에게 우현이란?
아, 여기는 그 나와 함께했던 이제 이가 이 지금 이제 우리 후배도 좀 잘 됐고 저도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기득권층의 일부가 됐는데 같이 고생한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네.
그러니까 학생회에서 만나서 우리 뭐 한 십여 년 이 친구가 이제 조금 그 작품에 나오기 시작했을 때까지 그 기간은 정말 고생했어요.
음. 음.
그 내 가정사도 알고 또 또 이 뭐 그 맥주집 할 때도 그렇고 또 연극을 작품을 만들어서 이제 그 공연을 하고 잘 나가다 또 망하는 것도 벗고 그 과정에서 보면 실패 경험이 훨씬 많아. 그래서 늘 안쓰러운 동생, 늘 그러니까 늘 불안하고 안쓰러운 동생
음.
음.
이제 이런.
음. 동생이라고 하니까 지금 대범이 오빠가 살짝 웃었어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꾸 우상호 의원보다 형 같으셔가지고.
음. 내가 내가 얘기했잖아요. 팔십칠 년에 팔십칠 년에
아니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앉아가지고 얘가 야 그러면 긴장해 사람들이.
아, 네. 아, 저도 처음에 놀랐어요.
아니 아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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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저, 저한테 야라고.
<laughs>
응?
내가 송영길한테 지하철에서 막 이랬다가 앉아 계신 어르신들이 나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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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려봤어.
어.
그러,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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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뭐.
버르장머리 없는.
어. 그래서
어.
아.
이제 그 그리고 이 친구의 캐릭터가 이 내상이는 그래도 어떻든 여러 배역을 맡기가 쉬운데 인상이 워낙 강렬해서 <laughs> 여러 배역 맡기가 쉽지는 않는데도 굉장히 연기력으로 이 승부에서 성공한.
음. <laughs> 아, 어.
아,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예.
타짜 쓰리에선 또 악역으로 딱 갑자기 또 나오셔가지고 아주 그냥 예.
다하시는. 예. 그니까요.
<laughs>
눈빛이 확 바뀌셔가지고.
그걸 그쪽 전문가인데
어.
아,
그 실력을
<laughs> 아, 실, 실제로요?
타짜 실제.
실력을 실력을 못 보여줘가지고 안타깝더라고.
실제로? <laughs> 영화를 통해 뭔가 자아 실현하시는. <laughs> 네, 그렇다면 우현에게 우상호란 무엇일까요?
어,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정치를 하지 않는 이유?
어? 어? 이게 되게 물음표가
오.
뭐냐 뭐냐면 그러니까
굉장히, 예.
있는 답인데 뭐.
아니 그러니까 내 정치 그렇게 신경 안 써도 형님이 계시니까 어?
어. 아.
아, 진짜?
아.
거기에 대한 뭐
진짜?
<laughs> 리액션이 왜 그러십니까? <laughs> 옆에서.
<laughs> 예?
나는 진실을
예?
저기
알고 있습니다.
예? 그
그
야, 참 무섭다.
내가 그 뭐
유튜브란 채널이.
다시는 이런 거 찍지 말자. <laughs> 내가 내가
오늘 실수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좋은 말을
무슨 무슨 도움을
이런, 이런 가식
어?
받으려고 내가
덩어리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무슨 좋은 말을 하려고 애를 쓰면 이거 한마디만
어디까지 가식인지.
항상 얘가 옆에서
하지.
어, 아니, 한번
방해하잖아.
방해하지.
준비한
진심
나 야,
그러니까
진심이구만
들어볼게, 들어볼게.
말을 했어. 예.
진심이야 보니까 진심으로
그러니까 난 굳이 내가 그
네가
느껴지지. 응?
음.
상호형 같은 분이 정치를
그,
얘도 웃네, 얘도 웃어.
해주시니까까지 했어.
어.
어, 그, 저, 그 정치의 활약상들을 이렇게 보면서 나는 그 보면서 나는 내 본분에 충실할 수밖에 없는 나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음, 음.
음.
그 버팀목?
어, 든든하다.
예.
어, 그 든든함? 그것이 이제 어, 나에게 있어서 우상호다.
어.
예.
그러나 뭐 늘 김석윤 감독한테 지는.
<laughs> 어, 상대 당해서 이제 그 김 감독님이 나오면 그쪽으로 가는.
<laughs> 아 내가 내가 출마 포기해야지.
예. <laughs> 그러면은 안내상에게 우상호란.
아, 저에게 우상호는, 어, 우상호는 사람이다.
네. <laughs> 아, 이제 뭔가, 이제 겨,
참 사람이다.
너한테 뭐냐고 너한테
이제 사람이 된
저한테
너한테 나는 뭐냐고.
느낌인데? 네.
안내상한테 참 사람이다.
어, 참사람.
이거 되게 엄청나게 극한 말이에요.
True, true human.
이게.
느낌이 왜 나는 참고 막 이런 식으로 들릴까? 어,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살면서 인간한테 되게 실망을 많이 했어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한테 이 나이가 돼 보니까
어.
음.
참 사람들이 다 자기만 생각하고 있고 뭔가 자기
음.
음.
이익 위주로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누군가는 자기를 좀 버리고 뭔가 이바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들이 멋있어 보이거든요.
음.
그런 사람을 찾기가 참 힘들어요.
네.
근데 잘은 모르겠지만 우상호는 학생운동 할 때도 그랬고 그때도 자기 생각을 안 해서 되게 헌신적으로 이제 살아가고
음.
음.
자기를 버리면서 국회의원 되면 좀 변할까 했는데 보니까 뭐 자기 입속 차리는 건 없는 것 같아. 사람들 대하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도.
음.
저 사람은 괜찮네. 그 괜찮네가 지금 이제 축적이 돼가는 과-, 과정이죠.
어.
그러면서 몇 번을 더 보니까 안 변, 아까도 말했지만 안 변하고 있다. 아, 우상호는 사람이구나.
어.
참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부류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다 모든 사람이 저랬으면 좋겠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우상호는 괜찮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우상호만 같아라 이런 느낌.
예, 그리고 우상호가 정치하는 걸 원치는 않아요.
음.
음.
정치라는 게 쉬운 영역이 아니고 그렇게 깨끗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우상호가 선택한다면 나는 지지하고 박수를 보낼 수 있다.
어.
왜냐? 우상호니까.
아, 지금
음.
우상호니까.
의원님 우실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거의 이거 오 분밖에 안 나갈 것 같아. 이 마지막 부분만 나갈 것 같아. 이게 이게.
다 편집하고.
예, 예, 예.
<laughs>
아, 이거는 저의 진심입니다.
어.
음.
어. 네, 아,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저희가 이제 사실 이만 명 특집으로 해서 두 분을 모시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만 구천구십구 분이 <laughs> 구독을 신청해
아, 예.
어, 네네네.
주셔가지고 조금 모자랐지만 이만 명이 앞으로 될 거니까 이제 두 분을 모시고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시사였는데 갑자기 예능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아, 아유, 저,
아, 완전 예능이었어요, 오늘.
네.
아.
죄송합니다. 프로그램을 망친 것 같네요.
네. <laughs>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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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저희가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를 부르지 마세요. 저희가 엉망진창이 돼요.
아니야, 이 너희 둘이 온 이상 이 이상의 수준은 나오기가 힘들어.
아,
어,
아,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또 굉장히
어, 어, 어.
그러니까요.
답답하고 집에서만 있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 저희 방송 오늘 함께 하시면서 좀 간략 조-, 조금이나마 좀 웃으실 수 있었다면 더 또 의미 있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서 빨리 좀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고
음. 네.
아, 제발.
네.
네네.
예,
제발, 제발.
아, 제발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진짜 진짜.
네.
예, 일상의 행복을 좀 찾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아개정, 어, 시청자분들에게 두 분이 좀 마지막으로 인사, 응원 한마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개정이 뭐예요?
아, 저희
아나운서와 개그맨과
예.
개그맨과 정치.
정치인을
아,
아, 아개정.
줄였어.
예, 지금 하, 지금 두 시간
예. 그래갖고 이
아개정.
동안이 하신 프로그램이.
이름이 이 이름이 어려워. 저 박 피디가 만들었어, 박
아개.
예,
이게
피디가. 아,
아개정입니다.
아개정.
아, 그러니까 좀 다 실망한 표정이잖아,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예.
이름을.
아개정 한 거예요?
예.
어.
배우, 아, 아개, 아개 정배 하면은 배우까지 포함되는
그럼 뭐 해서 뭐?
어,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아개정배.
오늘은 악의 정배. 근데 두 분도 충분히 개그맨이셔가지고 오늘 역할이 개그맨이었어요.
아, 그러네요. 개그, 개그맨과 개그맨과
거의 뭐. 네,
지금 봐.
개그맨과 정치.
그러면 두 분은 월급을 받으시고?
개그맨이셨어 보니까.
예, 출연료 받죠.
아, 그래요?
아, 출연
저희는 안 받고?
그거 알아서 <laughs> 얘기하셔요.
따로 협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그러면 제가 여기 정식으로 게스트, 아니, 그러니까 진행자가 되면 돈이 나오나요?
네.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어, 진행자 교체?
예, 좀 생, 생각 있으신 것 같은데요.
얼만치 보고, 얼만치 보고.
<laughs>
너는 너 출연료에 비하면 아주 껌값이야.
예.
아유, 저, 저 돈 밝히는 놈 아닙니다.
진짜?
왜 그러십니까?
<laughs>
지금까지 밝혀놓고는 먼저서 뭐,
보수적이네, 보수적이야. 그러니까
아니,
야,
야, 근데 진짜.
출연료 달라고 하셔놓고.
왜 이래? 아이,
네.
우리는 이제 후원 회장이잖아. 후원 회장으로서 후원 좀 해달라고 한마디
음.
저는
그러니까 후원을 안 하는
해.
저는 저는 이런 식으로 후원을 합니다.
후원회장.
예, 저는 예,
우리가,
아, 네가
아, 재능
재능 후원.
금전적으로는 안 하죠.
아유,
네가 후원하는 거 말고 사람들한테 우상호 좀 후원하라고 하라고.
재능 기부. 음.
말이 많으니까 끝나지가 않아.
그러니까 지금 클로징 멘트인데.
제가 피해를 미치지 않는 거 그 자체가 후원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말을 끝내자고. 아, 제발 이 프로그램을 좀
예,
아, 우리,
끝내자고.
예, 예,
우리 지금 이 아개정 우상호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그럼
예.
응.
후원 회장으로서 한마디 하세요.
그러니까 후원 회장으로 한번
그래, 후원
예.
해요.
회장으로서.
공식적인 언어.
네.
예.
이거는 가식적인 거 인정해 줄게.
아, 그 우리 아개정을 사랑해 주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아는 한 그 우상호는 그 풍족하지가 않습니다. 예, 절대로 풍족하지가 않고요.
가난하다. 가난한 사람이다.
아이고 이거 갑자기.
예, 그 그렇다고 뭐 이렇게 뭐 완전 뭐 찢어지게 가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거의 뭐 술값도 저희들이 내고 그러거든요.
아, 동의. 완전 동의. 음, 음,
야, 야.
근데 예?
그래서 일찍 가셨구나, 회식하다가. 술값 더 나올까봐.
가끔 내가 내잖아, 가끔.
아, 아니 가끔 이제 그러니까 에, 삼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에 그 상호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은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요.
사 년에 한 번.
근데 그래서 많은
달라져야지.
이제 좀.
여러분들의 그 관심과 그 후원이 필요합니다.
사람 좀 변해야지.
제가 후원회장으로서의 드릴 말씀은 우상호는 변하지 않습니다.
음.
예.
좋은 거야?
우상호의 뭔가 재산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 이런 건 아니죠.
아니 좀 변해.
사람이 발, 사람 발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최소한.
발전 좀, 좀 늘었어.
발, 정체됐다는 얘기야.
아까 얘 말 들으면은 헷갈려. <laughs> 진짜 그러나? 나 분명 좋은 말로 했는데.
클로징 멘트 하라고 끝내자고 좀. 나가.
네가 네가 옆에서 막 막아 막아놓고서
아, 죄송합니다. 말 안
예, 좋은, 좋은 말로
뭘.
할게요, 말할게요.
했는데.
아, 그러니까
아, 마무리 마무리 하세요.
진짜 내 말이 어, 어른 말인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막 말을 하고 싶잖아.
그럼 갑자기 여기서 변합니다 이러면 웃기잖아요.
예.
변합니다. 바꾸자.
예. 예, 그리고 우상호는 그 편안한 외모와 아주 사람을 폭넓게 끌어안는 아주 포근한, 아 진짜 <laughs> 포근한 인상이지만 네.
음, 바꾸자. 변합니다. 품 넓게.
참 그가 뭐 싸울 때는 정말 정확하게 비타협적인 싸움으로 앞으로 우리나라의 정치에서의 활약상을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후원회장으로서 여러분들의 조그만 관심과 좀 물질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대 얼마까지죠?
예.
근데 아니 아니 <laughs> 개인은 오백만 원까지인데
일억 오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그렇게 많이 내야 돼?
근데 야 네가 그 얼굴로 어, 내가 달라보니까
예. 예.
그래요.
구걸 구걸하는 것 같아.
아니 이게 되게 호소, 호소력
<laughs> 구걸하는 것 같아.
아, 그걸 해야 돼.
있어요.
아, 야 진짜
그걸 해야 돼.
호소력 있어.
어 진짜 야 그만하자 안 되겠다.
진짜 도와주고 싶은 얼굴이에요. 진짜 도와주고 싶어.
다시 한번 첫 마디를 다시 반복하겠습니다. 우상호는 풍족하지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조그마한 도움이 필요할 때입니다.
아, 나 진짜 자존심 확 상하네.
음.
우상호가 이 정치 국회에 나가서 여러분께 보답을 하겠습니다. 충분히 갚아드리겠습니다.
아.
와. 네, 그리고 이제
아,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안 도와주셔도 상황은 이번에 어, 흔들림 없이 자기의 갈 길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도와주셔도 됩니다.
뭐야, 아니, 아니, 이게 도대체 진짜
도움이 피, 도움이 필요하다고. 도움이 필요하니까 우리가 온 거지.
아유 빨리 마무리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
아,
아
강의하러 오신 것 같은데.
아, 제가 알기로는 이 방송을 주로 보시는 분은 서대문구가 아닙니다.
이거 예, 돼, 돼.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냥 뭐, 그러니까 이 서대문 국민들이 얼마나 봐주시느냐에 따라 이제 달린 건데 표는 거기에 있으니까 대선 때 다시 한번 제가 나와서.
이십 년 후라며.
아니, 이 년 뒤 서울시장.
아니 아니. 이 년 후에 에, 우리가 우리가 그리는 빅피처는 이 년 후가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우상호에 대한 도움을 또 필요로 할 때입니다.
음.
음.
여러분.
자, 안내상의 마지막 멘트 들어가고 끝내, 끝냅시다.
마지막 멘트를 끝내, 예?
네네네.
끝냅시다.
예, 끝냅시다.
아, 얼마나 지루하셨습니까? <laughs> 여러분, <clears throat> 어떻게 밥은 좀 먹고 다니십니까?
네.
아, 상호 형이 이번에 <clears throat> 서대문 갑이죠? 서대문구 갑에 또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하신다고 합니다. 아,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이시죠?
뭐야?
<laughs>
아, 거의 지금 뭐, 뭐 안, 아, 이 별로 이, 이거 마지막 이거 편집해야 돼요. 이거는 이건 안 돼.
아, 후, 후원회장으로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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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거의 이게 이게 거의 도움이 이 플러스 안 돼.
용납할 수 없다.
이거.
그러면, 그러면 제가, 제가 한 말 모든 걸 삑!
얘가 지금까지 해왔던
취소하겠습니다.
야, 왜 취소를 해? 아까 뭐 사람이 참 사람이 어쩌고 그러는데 그건 나, 그건 살려야지.
아, 그 좋은 거, 좋은 거.
하지 말라잖아요, 친구가.
<laughs>
거기 거기까지 좋았어. 근데 마지막은 거의 가식적인 뭐 그거잖아요.
아, 피디님도 앞에서 지금 이러고 계시요.
얼굴이. 응.
삑!
<laughs>
자, 마지막 멘트.
원래 가, 원래 가식적이잖아.
우상호, 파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와.
우상호!
아!
네.
아.
우상호, I love you!
I love you!
여기까지가 가식이었습니다.
예.
<laughs> 네, 여러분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후보들 꼭 투표하셔서 사 년, 사 년 동안 또 우리나라를 함께 이끌어갈 국회의원들, 좋은 사람들 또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투표가 세상을 바꾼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까지, 오늘까지가 지금까지죠. <laughs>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 게스트 <laughs>
네. 안내상 우현, 네.
뭘 갑자기 왜, 뭘, 왜, 왜.
<laughs> 네.
아, 우상호 하셔야죠.
네.
안 해서 왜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
마무리할 때 안
갑자기 근데 끝날
이거 보이는
했잖아.
때 왜 갑자기?
거니까.
아,
보이는
아, 보이는
보이는
거. 예, 이게 착,
거니까, 예, 예,
거니까.
착착착착 컷,
예.
예.
알았어,
여긴
컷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알았어.
공중파 방송이라 좀 틀리다.
네.
<laughs>
원래 아나운서와 개그맨과 정치인인데
음, 공중파
네.
순서를 또 바꾸면
아, 여기
방송은
어떡해.
대본에, 대본에 그렇게 써 있어가지고.
아, 바뀌었어? 갑자기?
이 대본 잘 못 쓰는
어,
<clears throat> 예능
거야.
아, 그래요?
어, 어.
프로그램 이런 건 실수가 거의 없는데
네.
네.
여기는 뭐 실수 투성이네.
네, 저희 뭐 편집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예. 편집 의존해갖고 너무 막 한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진행의 박지.
음.
우상호?
김대범?
아유, 뭐 계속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래. 언제까지야. 우현?
안내상? 예,
네,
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네네.
<laughs>